자, 얘들아 안녕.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이랑 국어 사 단원 마지막 차시죠. 배웠던 거를 토대로 해서 논설문을 우리가 한번 직접 써보도록 합시다. 교과서는 백삼십팔 쪽부터 백사십일 쪽인데요. 선생님이 한 예시를 먼저 보고 난 다음에 교과서는 스스로 해결해 보도록 하세요. 자, 그 전에 우리가 논설문을 쓰기 전에 먼저 복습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논설문을 판단할 때는 두 가지를 판단하라 했는데, 첫 번째, 무엇을 판단하라 했어요? 내용의 타당성과 무엇의 적절성? 표현의 적절성 두 가지를 판단하라고 했었지. 자, 그래서 내용의 타당성에는 세 가지의 질문에 답을 하라 했는데, 첫 번째, 주장이 가치 있고 중요한 것인가를 판단해야 하고요. 두 번째, 근거가 주장과 관련이 있는가를 판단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무엇을 판단해야 합니까? 음, 근거가 주장을 뒷받침하는 내용인지, 이건 우리 전 시간에 다 배웠던 것들이죠. 자, 그 다음에 표현의 적절성은 판단할 때는 우리가 논설문을 쓸 때 주관적 표현을 쓰면 돼요, 안 돼요? 객관적 표현을 쓰면 돼요, 안 돼요? 어, 주관적 표현은 내 생각에는 나만 내가 판단하는 표현을 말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논설문, 사람을 설득하는 논설문에서는 좋지 않습니다. 대신에 객관적인 표현을 써야겠죠. 또 모호한 표현과 단정짓는 표현은 됩니까, 안 됩니까? 당연히 안 되겠지. 자, 모호한 표현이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어, 내 생각에는 스마트폰 사용을 해도 될 것 같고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다. 이런 것들이 모호한 표현입니다. 단정하는 표현은 예를 들면 이런 것들이죠. 스마트폰은 절대로 죽어서도 죽을 때까지 사용하면 안 된다. 이런 것과 같이 극단적인 표현들을 우리가 단정짓는 표현이라고 하죠. 여기까지가 저번 시간에 사용, 화, 어, 배웠던 내용이고요. 자, 그러면 교과서 백삼십팔 쪽 선생님이 먼저 해볼게요. 백사십일 쪽까지 선생님이 한 거 보고 그다음에 자기가 스스로 한번 해결해 봅니다. 자, 그림을 보면 그림을 보고 문제 상황을 한번 떠올려 보라고 했어요. 그래서 다양한 문제 상황이 나와 있는데 스마트폰 중독이라든지 뭐 피자, 햄버거, 치킨과 같은 즉석 음식들을 즐겨 먹는다든지 자기가 원하는 책만 읽는다든지 이런 문제 상황이 있는데, 또 다른 문제 상황들 선생님이 한번 찾아봤어요. 우리 환경오염들, 플라스틱 오염 문제, 비닐봉지나 이런 일회용품을 너무 많이 사용하는 문제도 있고요. 비만 문제, 사회 양극화 문제, 또는 너네들이 클래스팅에 올려준 댓글들 보니까 학교 앞에서 과속을 많이 하는 문제가 많다, 이런 것들도 올려줬더라고. 무엇이든지 다 문제 상황이 될 수 있어요. 그 중에서 어, 내가 주장을 펼치고 싶은 거 선생님 뭘 골랐냐면 첫 번째 거, 스마트폰 중독 문제가 심각하다. 얘를 문제 상황으로 골랐습니다. 그러면 얘를 이 주제를 토대로 해서 논설문을 한번 선생님이 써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백삼십구 쪽으로 넘어가서 자, 이 네모네모 스폰지밥 같이 생긴 애가 하나 있죠. 자, 논설문을 쓰려면 먼저 뭘 떠올려야 한다? 문제 상황을 떠올려야 한다. 자, 그래서 아까 선생님 문제 상황 떠올렸었지? 뭐였어요? 스마트폰 중독 문제가 심각하다. 얘가 문제 상황이었어. 자, 그래서 그 문제 상황을 이거를 해결하기 위한 주장이 나와야겠죠? 이 스마트폰 중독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주장이 나와요? 선생님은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줄여야 한다. 이 문제 상황을 해결하는 주장이 되겠지. 자, 그러면 왜 우리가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줄여야 하는지 근거가 세 가지가 나와야 합니다. 세 가지 한번 떠올려 봤는데 첫 번째는 집중력이 떨어져요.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하면 집중력이 떨어진다. 두 번째는 가족 시간, 가족과의 대화 시간이 줄어든다. 세 번째는 눈이 나빠진다. 이것들을 근거로 해서 선생님은 논설문을 작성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딱 이 띡띡 근거 세 개만 쓴다고 해서 논설문이 되진 않겠죠? 이 근거를 뒷받침할 수 있는 자료가 필요합니다. 그 자료를 한번 선생님은 찾아봤는데요. 백사십 쪽 넘어가서 자, 근거 일이 아까 뭐였어요? 집중력을 낮게 한다, 집중력을 떨어뜨린다 라고 했었지. 그걸 뒷받침하는 자료는 선생님 뭘 쓸 거냐면 전문가의 인터뷰를 쓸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한번 인, 인터넷을 뒤져봤더니 이런 전문가가 나왔네요. 자, 이 사람이 뭐라고 해요? 스마트폰, 스마트폰 게임을 오랫동안 하면 어떻게 된다? 사고나 판단 집중력이 떨어질 수 있다. 이 인터뷰를 활용할 거고요. 두 번째 아까 근거가 뭐였냐면 어, 가족과의 대화 시간이 줄어든다. 얘가 근, 근거 이 번이었었지. 자, 이 근거를 뒷받침하기 위해서 선생님은 통계 자료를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인터넷 뉴스를 한번 뒤져봤더니 이런 통계가 있네요. 자, 하루 중 가족과 대화하는 시간이 이십 분 미만인 데가 삼십육 점 삼 퍼센트로 제일 많죠. 그 이후로 뭐가 나와요? 스마트폰 등 전자기기를 이용하는 추세가 증가하기 때문이다 라고 나와 있죠. 아, 가족끼리 다 모였긴 하는데 대화는 하지 않고 뭐만 해? 자기 스마트폰으로 자기 할 일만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족과의 대화 시간이 줄어든다. 자, 다음 세 번째 근거는 아까 뭐였어요? 눈이 나빠진다가 삼 근거였죠? 그걸 뒷받침할 자료로는 선생님 뭘 갖고 왔냐면 뉴스 자료를 갖고 왔어요. 그래서 인터넷 뒤져보니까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시력을 잃는 황병, 변, 황반변성을 초래한다 라는 거. 이거를 근거로 근거 자료로 쓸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본격적으로 논설문을 쓰기 전에 논설문은 세 가지 구조로 되어 있다 했었지. 서론, 본론, 결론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서론에는 무엇이 나와야 돼요? 첫 번째, 문제 상황, 그 다음에 자기의 주장이 나와야 된다 했었어. 다음 두 번째 본론에서는요, 그 주장을 뒷받침해주는 근거가 나와 있었지. 이 근거는 아까 우리가 맨 처음에 복습한 내용처럼 주장을 뒷받침해야 되고요. 주장과 관련 있어야 되는 근거를 가지고 와야겠죠. 그다음 마지막 결론에서는 자기가 쓴 내용, 논설문의 내용을 요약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자기 주장을 강조하면서 마무리 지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 한번 쓴 거 백사십일 쪽 선생님이 한번 논설문을 써봤어요. 그거를 토대로 한번 같이 분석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백사십일 쪽 선생님 이렇게 썼습니다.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자. 얘는 뭐예요? 제목이 되겠죠? 자, 스마트폰은 우리 생활에 없어서는 안 됩니다. 뭐 많은 기능들을 수혜하지만, 하지만 요즘에는 편리한 스마트폰을 과도하게 사용해서 중독되는 사례가 늘고 있다. 얘가 뭐예요? 문제 상황이 되겠죠? 따라서 우리는 뭐 해야 된다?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줄여야 한다. 얘가 무엇이 되겠어요? 주장. 아, 그럼 이 첫 문단이 뭐가 되겠어? 서론이 되겠죠? 자, 그럼 이 두 번째 문단부터는 무엇이 나와요? 서론 말고 그 다음에는 본론이었었지. 본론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첫째 근거 나왔지. 첫째, 왜 우리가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줄여야 돼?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뭐 전문가 의견, 그래서 아까 그 자료를 활용해 가지고 썼어요. 다음 둘째, 두 번째 근거 아까 뭐였어요? 대화 시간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뭐 아까 선생님 나왔던 통계 자료를 활용했고요. 그래서 우리는 스마트폰 액정이 아닌 가족들의 눈을 보고 대화해야 한다. 따라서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줄여야 한다. 마지막 세 번째 근거 뭐였어요? 눈이 나빠지는 게 세 번째 근거였었지. 그래서 아까 그 뉴스를 활용했습니다. 스마트폰이 어, 적외선, 엘이디 광이 시력을 나빠지게 하고 시력을 잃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마트폰 사용 시간을 줄여야 한다. 여기까지, 이 문단까지가 무엇이에요? 서론 말고 본론이죠. 그럼 마지막 문단이 결론이 되겠죠. 자, 결론 어떻게 써졌는지 봅시다. 자, 스마트폰을 지나치게 사용하면 뭐 이런 것들이 많은 부작용이 있습니다. 아까 나왔던 내용을 요약해주고 있죠. 따라서 우리는 스마트폰 사용을 시간, 사용 시간을 줄여야 합니다. 라고 해서 쌤이 썼던 내용, 주장을 강조하면서 마무리를 하고 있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선생님이 썼는데 어때요? 어.
아이고. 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선생님은 한번 써봤는데 다시 여러분은 백삼십팔 쪽으로 넘어가서 문제 상황을 찾고 그 다음에 근거도 찾아보고 근거 자료도 찾아보고 여기 글 쓰는 것까지 별로 어렵지 않죠? 한번 지금 수행해 보기 바랍니다.